아는 것도 많고 알고 싶은 것도 많은 정보왕. 내 집 마련 꿈은 멀어지고 집값은 계속 오른다고요? 이럴 때 정부가 나서서 집값을 잡겠다며 강력한 카드를 꺼내드는데 바로 부동산 규제입니다. 이게 뭐길래 내 집 마련에 큰 영향을 미칠까요? 부동산 규제는 쉽게 말해 정부가 부동산 시장의 과열을 막고 안정시키기 위해 만드는 규칙이에요. 집값이 너무 빨리 오르거나 투기가 심해질 때 정부가 나서서 돈의 흐름을 조절하고 거래를 어렵게 만드는 거죠. 주로 투기를 막고 가계빚이 너무 늘어나는 것을 관리하며 시장을 안정시키는 것이 목표랍니다. 그럼 어떤 규제가 있을까요? 대출 규제, 집 살 때 돈을 빌리기 어렵게 만드는 거예요. 엘티브이나 디에스알을 강화해서 대출 한도를 줄이는 거죠. 세금 규제, 집을 여러 채 가지고 있거나 단기간에 사고 팔 때 세금을 더 많이 내게 해서 투기를 막아요. 거래 규제, 특정 지역을 규제 지역으로 묶어 전매 제한을 걸거나 청약 조건을 까다롭게 만들기도 한답니다. 부동산 규제, 이제 단순히 정부의 정책이 아니라 우리 집값과 내 집 마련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소라는 것 아시겠죠? 규제는 시장을 안정시키지만 때로는 거래를 위축시킬 수도 있답니다. 다음번엔 어떤 경제 용어를 파헤쳐 볼까요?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